안녕하십니까. 자, 이천이십사 년 자, 십일월 달입니다. 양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십일월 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하죠. 기본적으로 지살입니다. 이 지살 같은 경우는 이동살이라고 합니다. 이동살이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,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데 뭐 주변에 도움을 받는 일도 많고 또 조상이 엄덕 있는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사업의 확장이나 취업, 승진 같은 명예가 상승하는 뭐 좋은 운도 포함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신의 가진 꿈을 펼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고, 뭐 사람을 상대로 하는 뭐 적극성 업무나 대인 상대, 출장 업무가 적성에 잘 맞는 그런 시기일 수 있겠고, 또 여행이나 출장, 이사 등으로 환경적인 변화가 생기거나 취업, 승진 등으로 명예가 상승하는 시기도 될 수 있겠고, 또 그동안 빌러기만 했던 그런 일들을 실제로 추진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기도 될 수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십일월 달 한 달 동안 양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십 세, 칠십 세 되시는 분들 을미년에 태어나셨고 청식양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은 사지에 속하네요. 이 사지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도 좀 줄어들고 욕망과 의욕이 부족해가지고 적극성도 좀 떨어지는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더러는 그 일선에서 물러나 쉬는 단계일 수 있겠고, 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의 배신이나 반목도 따를 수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과 불화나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듯 그 사지운에서는 새로운 일을 벌리기보다는 지금까지 하신 일들 조금 마무리하고 다음을 위한 좀 준비를 하면 좀 좋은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십이 세, 팔십이 세 되시는 분들 계묘년에 태어나셨고 식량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은 제왕지에 속하네요. 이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사업이나 일들이 어느 정도 결실을 맺어가지고 자신의 뜻을 펼치는 좋은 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최고의 경지이다 보니까 리더로서 자신이 모든 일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시기일 수 있겠고, 매사 좋은 결과가 따르지만은 지나친 고집이나 독선적인 사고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삼십사 세, 구십사 세 되시는 분들 신미년에 태어나셨고 백식량에 해당하십니다. 천간으로 중이오고 십이운성은 목욕지에 속하네요. 이 천간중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좀 따르는 자 그런 시기지만은 뭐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뭐 직접 연관되지 않는 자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자신의 마음을 조금 달랠 수 있는 자 그런 여유를 가지신다면은 오히려 생활에 자극제가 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
자, 그런 가운데 십이운성은 목욕지에 속합니다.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기복과 부침도 좀 따를 수 있겠고, 사물에 대한 판단에서 혼돈과 착각도 좀 따르기 쉬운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목욕지다 보니까 뭐 이성관계에 관심이 상당히 큰 시기지만은 그 판단상의 혼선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만남으로 이어지기는 조금 힘든 시기일 수 있겠고, 유흥이나 이성 문제로 구설수에 휘말리는 자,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의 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뭐 다른 사람들의 관심과 부러움을 사는 자 그런 일들도 많을 수 있겠고, 특히 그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정치가나 연예인 아니면은 상담직이나 영업직 같이 대인관계 업무가 많은 이런 분들한테는 직업적으로 오히려 크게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운도 포함되겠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사십육 세 백육 세 되시는 분들 기미년에 태어나셨고 황색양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은 태지에 속하네요. 이 태지 같은 경우에는 막 잉태한 자 정도의 기운이라 가지고 가정이나 사업에서 조금씩 서왕이 비치기 시작하는 자 그런 시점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동안 막연하게 구상만 하던 자 그런 일들에 대한 새로운 여건이 조성돼 가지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워볼 수 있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막 잉태한 자 그 정도의 기운이다 보니까 스스로 이 일을 처리하거나 결정하기는 조금 힘든 자 그런 시기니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는 자 그런 시기일 수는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오십팔 세 되시는 분들 정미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양에 해당하십니다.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십이운성은 태지에 속하네요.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은 누군가가 손잡아줄 사람이 있는 좋은 기운이다 볼 수 있겠고요. 이 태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위에 말씀드렸죠. 참고하시기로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십일월 한 달 동안 양띠분들의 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좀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이일날 육해살의 방합입니다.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하고 싶은 일들은 하늘을 닿지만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는 좀 답답한 자, 그런 상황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방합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기운으로 움직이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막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그렇게 힘든 과정을 좀 극복하고 그 성취감을 맛볼 수 있는 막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육일날 천살이 육형입니다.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으로 좀 힘든 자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 하니까 건강 문제도 더불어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팔일날 연살의 원진입니다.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데이트나 미팅, 소개팅 같은 뭐 이성교제도 많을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는데, 이렇게 원진살이 있다 보니까 그런 데이트나 미팅, 소개팅 중에 원망이나 원성, 갈등 생기지 않도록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습니까? 이런 날은 가급적이면은 그런 약속들은 다른 날로 좀 어, 연기하는 것도 좋을 수 있겠다 볼 수 있겠죠.
자, 구일날 월살의 충입니다. 이 월살 같은 경우에는 어, 별일 아닌 일도 좀 서운하거나 섭섭하게 느껴지기 쉬운 자, 그런 기운인데, 이렇게 충까지 함께 하다 보니까 어, 부부간의 불화와 갈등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일일날 장승살의 삼합입니다. 이 장승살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으로 어떤 일을 추진해도 잘 풀려나가는 마 좋은 기운인데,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 하다 보니까 뭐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이나 낯선 사람들이 도움까지 있는 대길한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보이는 이 부분은 여기 기본적인 운세에다가 여기 천간 부분하고 천을귀인을 추가한 자 그런 부분입니다. 천간으로 합이 오거나 천을귀인이 오면은 현재보다 조금 더 상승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대신 이렇게 천간으로 충이 오면은 현재보다 조금은 내려갈 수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 세, 칠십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. 을미년에 태어나신 분들이고요. 경금은 천간합, 자수나 신금은 천을귀인이 오는 좋은 기운이다 볼 수 있겠고요. 자, 그 대신에 이렇게 신금이 오면은 천간충으로 인해 가지고 현재운보다 조금 내려갈 수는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이 세, 팔십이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. 계미년에 태어나신 분들이고요. 무토는 천간합, 사화나 묘목은 천을귀인이 오는 좋은 기운이다 볼 수 있겠고요. 정화는 천간충이 됩니다. 삼십사 세, 구십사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. 신미년에 태어나신 분들이고요. 병화는 천간합, 인목이나 오화는 천을귀인이 오는 좋은 기운이다 볼 수 있겠고요. 그 대신에 을목은 천간충이 됩니다. 사십육 세, 백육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. 기미년에 태어나신 분들이고요. 갑목은 천간합, 자수나 신금은 천을귀인이 오는 좋은 기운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십팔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. 정미년에 태어나신 분들이고요. 임수는 천간합, 해수나 유금은 천을귀인이 오는 좋은 기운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대신에 계수는 천간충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한 달 동안에 양띠분들의 그 십일월 달 운세와 그 나이별 운세, 더불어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